반갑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혼란한 그런 마음과 생각들 말씀 안에서 지켜주시고 말씀 안에서 우리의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우리 갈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0장 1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크고 흰 보좌와 거기에 앉으신 분을 보았습니다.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사라지고 그 자리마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나는 또 죽은 사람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할 것 없이 다 그 보좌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책들을 펴놓고 또 다른 책 하나를 펴놓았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었습니다. 죽은 사람들은 그 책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바다가 그 속에 있는 죽은 사람들을 내놓고 사망과 지옥도 그 속에 있는 죽은 사람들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각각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망과 지옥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이 불바다가 둘째 사망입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누구나 다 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아멘. 계시록 20장은 최후 심판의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앞선 본문에서 사탄이 1000년 동안 갇혀 활동을 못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잠깐 놓임을 받게 되는데 그때 이제 활동을 재개합니다. 왜 요한계시록은 이 마지막 부분에 가서까지 사탄의 활동 내용을 소개할까요? 마지막 때에 성도들이 마주할 고난이 있다는 사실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도의 삶은 꽃길만 걷는 삶이 아닙니다. 고난이 있어요. 그 속에서 흘리는 눈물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막막하지 않고 참 오늘 본문 통해서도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 이 사실을 이미 알고 계신다는 것. 그리고 미리 아셔서 그 시간들을 준비하도록 하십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 시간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 또한 예비하고 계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자, 9절에 보면 많은 대적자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완전히 에워싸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이 압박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충분히 경험하지 않습니까? 또 10절에는 미혹하는 악마라고 했는데 이 미혹이라는 단어의 어원까지 올라가 보면 망상, 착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속이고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 미혹입니다. 이런 고난 그 자체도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정말 우리를 못 견디게 하는 원수의 전략의 핵심은 미혹에 있습니다.
원수는 우리 삶에 닥친 어떤 문제나 고난 앞에 돋보기를 들이댑니다. 그래서 더 크게 부풀리기도 하고 그렇게 우리의 생각을 빼앗아가며 속이기도 하고 미혹을 퍼붓습니다. 결국 우리의 생각을 혼잡하게 하는데 그것을 걱정이라고 우리는 말하죠. 그래서 우리와 주님 사이의 관계가 멀어져 있을 때면 생각이 불안해집니다. 반대로 관계가 튼튼할 때 상황은 분명히 어려워요. 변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은혜로 마음과 생각이 지켜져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다른 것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명상으로 지켜지지 않고요. 엔돌핀과 도파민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말씀으로 지켜집니다. 지금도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을, 그런 시간을 지나고 있는 성도님들이 제 주변에 많이 계십니다. 그럴 때 그 어둠의 시간을 잘 견디시는 성도님들을 보면 하나같이 붙잡는 말씀들이 있으세요. 결코 그 상황이, 그것이 받아들이는 모든 것들이 멀쩡하신 게 아닙니다. 여전히 어려워요. 근데 그 속에서 버텨지는 힘을 분명히 보게 되는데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하나같이 약속의 말씀을 선명하게 붙들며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그 순간들을 은혜로 버티시더라고요. 정확히 말하면 인내하게 하시는, 붙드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수는 지금도 우리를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사방에 우겨쌈을 당할 그때에 하나님이 원수의 위용에 두려워하던 그 사환의 눈을 여셔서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에워싸는 크신 은혜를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 안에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그 큰 평강으로 우리가 미혹에 빠지지 않고 말씀 위에 항상 굳게 서는 이 한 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11절부터 15절까지는 흔히 백보좌 심판이라고 불리는 장면이 등장하죠. 오늘 본문입니다. 11절에 나는 크고 흰 보좌와 거기에 앉으신 분을 보았습니다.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사라지고 그 자리마저 찾아볼 수 없었다고 말하죠. 자, 땅과 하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보좌를 피해가지 못한다. 이 말은 세상 그 무엇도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서 이루어지는 그런 일은 없다는 것이죠. 자, 12절 말씀에는 죽은 사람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할 것 없이 다 보좌 앞에 서 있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이름 좀 내고 큰 권세를 가지고 온 세상을 쥐락펴락했던 그런 사람부터 반대로 이름도 없이 힘도 없이 그렇게 살았던 작은 자들까지도 한 명도 예외 없이 이 심판대 앞에 다 서게 된다는 거죠. 그 보좌 앞에는 책들이 펼쳐져 있는데 그 책에는 각 사람의 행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되 행위를 따라 심판받는다라는 표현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심각해집니다. 만약 우리가 나의 행위를 따라 심판받는다면 살아남을 사람이 있을까요? 먼 옛날도 아니고 지난 한 주 동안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었던 행위에 근거하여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신다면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이 세상에 자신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 구원을 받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12절에 수많은 책들 옆에 또 하나의 책이 소개되는데 바로 생명책입니다. 15절에 불못에 던져지는 자들은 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에요. 행위를 따라서만 판단을 받게 되면 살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삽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7절에 보면 속된 것은 무엇이나 그 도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가증한 일과 거짓을 행하는 자도 절대로 거기에 들어가지 못한다. 다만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내가 잘해야지. 거짓을 행하지 말아야지. 내가 내 생각을 잘 지켜봐야지 하는 그런 인간의 의지나 노력에 구원이 달려있지 않음을 알 수 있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행위를 가볍게 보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는 의롭게 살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가 초점을 둘 것은 옳은 행위를 만들어내는 내 자신이 아니라 믿음의 주가 되시는 믿음 안에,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그래서 또다시 우리는 바라보는 것입니다. 거룩한 행실은 믿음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자신을 시험하고 날마다 확증할 제목이 이거라고 하죠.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항상 돌아보라고 했습니다. 결국 어린 양 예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자만이 하나님의 도성 안에 들어갈 수 있고, 그 어린 양이 아닌 그 무엇이든 그것이 자신이든 내가 의지할 만한 다른 대상이 된다고 생각하는 그 미혹에 빠지면 그 어떤 것이라도 그 모든 것들이 불바다에 들어간다. 그 사람을 불바다에 들어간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가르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싸움은 오직 믿음의 싸움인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만 붙드는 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령이 오늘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십니다. 오늘도 오직 주님 안에 거하며 그렇게 거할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시며 착각과 망상이 아니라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은혜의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그 주권 안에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세상은 우리를 착각하게 만들고 또 망상 가운데 빠지게 만들고 우리를 속이며 걱정하게 만들고 그래서 결국 우리가 거해야 될 곳이 아니라 다른 곳에 살도록 계속 미혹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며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믿음 안에 거하는 믿음의 싸움을 싸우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더 의지하고 붙드는 가운데 주님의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주시고 우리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